안녕하세요. 네, 오늘 렉이 알 났어요. 자, 지금 매장에 손님들이 많이 옆에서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 내놔 이씨. 오케이. 여기 옆에 멀리서 DC 인사이드에서 오신 그 분도 계시고요. 옆에 저기 다른 경쟁사에서 온 직원도 있고요. 여기 급식들도 2명 있고요. 제 영상 찍은 거 옆에서 다들 옆에서 관음하고 있는데 좀 그러네요. 아무튼 leopard gecko 또 알을 낳았는데 지금 꽤 거의 매일마다 알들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요즘에 저희 알을 관리하던 직원이 이제 딴 데로 가가지고 제가 이제 알들을 관리를 하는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알에 두 개가 또 나왔습니다. 근데 알을 낳은 지 이제 하루 이틀 된 게 아니라 며칠 지난 거예요. 제가 너무 늦게 발견했는데요. 배를 이렇게 뒤집어 보면요, 뱃속에 알이 또 이제 자리를 잡으려고 보여요. 이제 좀 있으면 또 이제 이 아이가 한 제가 보기엔 3주 내로 다 알을 또 낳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두 개의 말랑말랑한 알을 낳았어요. 알이 생각보다 크죠? 보시면은 이 정도 사이즈의 알을 두 개를 뱃속에 갖고 있던 거예요. 암컷이 그만큼 고생을 해준 거에 대해서요, 되게 감사하게 여기고요. 자, 처음에 알을 낳았으니까 어디가 위였냐? 잠깐, 내가 일로 잡았냐 일로 잡았냐. 이제 아래 그 윗방향을 좀 표시를 해줘야 돼요. 아래 숨구멍 같은 게 있어가지고요. 처음에 낳은 방향 그대로다가 이제 알들을 넣어줘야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 펄라이트를 깔아놓은 여기 은신처에다가 이제 알들을 박아놔야죠. 자, 알을 처음 낳았던 그 모양 그대로 이렇게 넣어주시면요. 자, 이걸로 끝났어요. 이제 온도만 유지를 해주면은 이 알은 30일 정도 지났을 때 부화를 할 거예요. 자, 이 알도 상당히 사이즈가 크네요. 와, 이따만한 걸 두 개를 뱃속에 달고 다녔으니까 얼마나 힘들었어요. 자, 아유, 암컷이 고생을 해준 것 같아가지고요. 되게 좀 마음이 짠하네요. 이렇게 알을 낳고 났으면은 암컷이 이제 칼슘이 되게 부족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낳고 났을 때는 한 일주일 동안은 밥을 미친듯이 먹여야 돼요. 귀뚜라미에다가 항상 더스팅을 해가지고 먹여주고요. 암컷도 사람이랑 비슷해요. 알을 낳고 나면 이제 배 가죽이 약간 이렇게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요. 보이시죠? 그만큼 고생을 많이 했다는 거니까 이제 괴롭히지 말고선 넣어주고 밥을 맛있게 먹여줘야겠죠. 그쵸? 밥은 니들이 먹여줘야 돼.
<laughs> 네.
학교 갈 거냐?
아니요.
자, 보시면은 여기가 렉사거든요. 찍어, 여기. 여기 렉사 안에 이제 암컷들이 하나하나 들어있는데 이렇게 꺼내가지고 이제 밑에를 이렇게 열어 들어보면요, 이 흙 속에 알이 있는지 없는지 보여요. 대충 딱 봤을 때 이제 알들이 없으면은 다시 넣어주는 거예요. 이 암컷도 좀 있으면 알을 낳을 거예요. 겨살이 이렇게 찐 애들이 진짜 건강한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다 매일매일 확인을 하고 있거든요. 자, 얘도 알을 안 낳았네. 최근에 알을 좀 수거를 많이 해가지고 오늘은 그렇게 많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얘도 뒤집어보고, 얘는 알이 뱃속에 지금 땡땡하게 들어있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요, 뒤집어 보면은 여기 또 하얀 거 보이죠? 이게 알이에요. 보여요? 쩔죠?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엔 내일쯤이면 알을 낳을 것 같아요.
자, 너도 나왔니? 안 나왔구나. 이게 저의 거의, 야, 너 바닥만 찍지 말고 어디로 찍을지 초점을 정해야지. 허접아. 얘도 지금 알을 낳은 것 같은데? 파헤친 걸 보니까. 이 leopard gecko는 야생에서 땅굴을 파고 사는 종이라서요. 약간 이렇게 세팅을 해주면은 이제 굴을 파는 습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세팅을 약간 헤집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요. 얘는 나왔을 것 같은데 느낌이 딱 온다. 나의 파충류 경력상 두 개의 알이 딱 튀어나올 거야 이제. 웃었냐? 야, 누가 웃었냐? 응. 자, 분명 나왔을 줄 알았는데 낳질 않았네요. 얘 같은 경우에는 트램퍼 WI랑 mating을 붙였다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이제 누가 누구랑 붙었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씩 기록을 해둬야 되는 게, 이런 거를 제대로 기록을 안 해놓으면은 이제 새끼들이 나왔을 때 누가 아빠고 엄마인지 구별이 안 돼요. 그러면은 새끼들이 어떤 morph인지에 대한 그 명확한 구별이 좀 어려우니까 항상 기록을 잘 해주셔야 돼요. 그쵸? 군대 가서도 총 같은 거 쓸 때도 총기에 대한 그 넘버가 딱 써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슈퍼소나. 얘가 저희 매장의 고추왕이에요. 얘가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암컷들이랑 짝짓기를 했거든요. 근데 너무 짝짓기 많이 해서 좀 말랐어요. 힘내자. 말랐다. 여기도 나왔는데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맥스노 벨 bold stripe이라는 친구인데요. 솔직히 뭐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맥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별로 없어서. 짜잔, 이렇게 또 알을 두 개를 낳았습니다. 이 leopard gecko 알 꺼낼 때 항상 재밌어요. 그 어르신들 시골에서 고구마 농사 짓는 그런 기분이거든요. 수확의 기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부럽지? 부럽지, 나오는 거. 그래, 그럴 거야. 자, 건강한 알들이네요. 나온 지 좀 지난 것 같아요. 딱딱해요. 암컷들이 소모하는 이 칼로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알을 낳았을 때. 암컷이 이렇게 큰 알을 한 번에 두 개씩 낳는데, 게다가 연속적으로다가 4차까지 낳거든요. 한 번 짝짓기로. 그러면은 암컷들이 되게 좀 몸에 부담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알을 낳고 나면 밥을 잘 먹여줘야죠. 근데 너네 집에 간다면서?
돌아왔어요.
왜?
일찍 가면 슬프잖아요.
아, 누가?
제가요.
아, 너가. 그치.
밥 먹으러 온 거냐?
아니요. 오늘은 일찍 가요, 생각보다.
자, 뭐야? 얘는 왜 집이 없어? 이런 식으로 다 빠르게 이제 누가 알 낳고 안 낳은지를 확인하고서는 금방금방 넣어줘야죠. 레게는 오랫동안 꺼내고 있으면 애들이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서 항상 신속하게 움직여주셔야 돼요. 자, 어르신 나으셨나? 어우, 슈퍼랩터. 슈퍼 맥스노 랩터. 아, 삐쩍 놀랐다. 얘도 얼마 전부터 산란을 좀 많이 했더니만 애가 엄청 앙상해졌어요. 꼬리에 칼슘 부족까지 왔네? 아, 역시 알을 낳고 나면 케어를 잘해줘야 된다는 걸 또 새삼 느낍니다. 아직 어리고 많은 아, 귀찮아졌습니다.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이거 하루 종일 꺼내기 싫고. 자, 아무튼 leopard gecko 추가로 나왔고요. 이번에 새로 또 알에서 부화 하나 있거든요. 그것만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자, 여기는 인큐베이터였는데, 자, 여기 지금 leopard gecko baby가 또 부화를 했어요. 얘도 이제 어린이 유치원으로 들어가야죠. 이거 봐라, 레게 부화 있다. 자, 여기가 레게 유치원이죠. 최근에 나왔던 베이비들이 좀 있었는데 걔네들은 다른 업체에서 이제 도매로 다 많이 데려가셨고요. 자, 여기도 이번에 새로 부화한 아이예요. 예쁘장하게 생겼네. 너 이게 스스로 들어갈 수 있는 권리를 줘야지. 자, 아무튼 간에 새로운 leopard gecko들 거의 매번 나오고 있으니까 또 매장 방문 주시면은 저렴하게 데려가실 수 있을 거예요. 얘도 오늘 내일 중으로 부화하겠다. 자, 아무튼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